이것은 오늘 목요일 날에 아, 오늘의 목요일 날에 어 상황 아니 오늘 어, 아니 제대로 하자. 어, 목요일에 일어난 거예요. 제가 이제 영화관에서 있었거든요. 영화 영화관에 있어서 선생님이 질문을 내셨어요. 에, 에, 그, 이, 그는 숙제를 했을까? 제 이름을 안 말하고 싶지만, 어, 얘, 얘 이름, 어, 삐, 땡땡땡. 저요. <laughs> 제, 제 이름 말할 수 없지만, 음, 얘, 얘, 얘 이름, 그는, 어, 그는, 어, 숙제를 했을까? 근데 그 제 라이벌이, 아니요! 네, 역시 얘는 숙제를 안 했다니까! 하하하하. 그리고 학, 영화관이 끝나고 제가 계단으로 내려왔을 때, 초필살기로 제가 이제 복수하기 위해 이렇게 길막하고 있었는데 저를 넘어뜨릴 뻔해서 이렇게 밀쳤습니다. 아, 사이다 날리고 싶은데 지금 날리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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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는 어, 얘 숙제를 했을까? 아니야. 예? 야, 너 일로 와. 흥, 왜? 일로 와! 아, 씨. 아우, 왜? 야, 내가 숙제를 안 하겠냐? 안 했잖아. 너도 안 했잖아, 이 땡땡아, 이씨. 아, 뭐? 땡땡아? 그래! 어. 아, 진짜. 계속 쳐? 응! 아, 선생님! 흠. 이제 계단 내려오고, 룰루랄라. 으이치, 아! 이때! 와! 계단에서 굴러 내려옵니다. 으, 뭐야? 헤헤.